하루는 왜 이십사 시간일까요? 저에겐 이십사 시간이 정말 정말 짧아요. 아르바이트, 독도 플래시몹 프로젝트 회의, 벤자민 페스티벌 모금 공연, 기공대회, 중국어 공부, 보컬, 댄스, 태권도, 물구나무 서기. 아, 바쁘다 바빠. 제가 십구 년을 살았는데요. 요즘 제 인생에서 제일 바쁘고 제일 열정적인 일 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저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하루 종일 바쁜 벤자민 인성영재학교 이 기 송민근입니다. 제가, 어, 초등학교, 중학교 때는 거의 말이 없었어요. 제 말이 없었고요. 그리고 굉장히 소심했어요. 발표를 하는 것도 앞에 나가서 말을 할 때 정말 벌벌 떨면서 말했어요. 거기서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다고 그럴 정도로 제가 많이 벌벌 떨었거든요. 제가 고이에서 고삼 넘어갈 때, 그때 이 학교로 오기 바로 일 년 전에가 가장 고비였는데요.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나왔는데 그때 장그래라는 주인공이 프린터를 복사하라는 그 말을 듣고 찾으러 다녔는데 복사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저, 저 같은 거예요. 너무. 아, 내가 커서 이렇게 되겠구나. 적성이 제가 어떤지도 몰랐고요. 그리고 제가 뭘 잘하는지도 몰랐고 꿈도 이렇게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 제 자존감이 너무 낮아졌었죠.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살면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해서 그렇게 자살까지 생각을 했었죠.
저도 사실은 되게 놀랬고요. 아, 그만큼 많이 힘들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그리고 나서 사실 차츰 더 알아가는 것 같아요. 민근이 돼서. 그 전까지는 제가 그렇게까지 아이한테 관심을 많이 못 뒀구나라는 생각도 하고요. 그래서 좀 많이 미안하기도 했어요.
저는 정말 가기 싫었지만 일단은, 어, 스트레스를 한번 그냥 풀러 가보자 그런 그냥 식으로 가봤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던 거예요, 캠프가. 거기에서 정말 인상 깊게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여기 벤자민 학교에 들어오는 첫 발걸음을 한번 내디뎌봐라. 네가 한번 스스로 네가 결정을 한 적이 있느냐 그렇게 물었을 때 저는 없었거든요. 그 내딘 첫 발걸음이 나중에 결정을 할 때 쉬워질 것이다. 그 말씀이 너무 감명 깊게 들려서 바로 거기에서 여기 들어온다고 썼죠. 아버지가 정말 반대를 하셨기 때문에 그 반대를 한번 긍정으로 바꿔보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먼저 알바를 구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어, 삼 일 동안 알바만 구하러 계속 밖에서만 놀았어요. 그때부터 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생각을 실천을 했으니까 바로 그렇게 해서 태권도장 알바를 구해서 지금까지 팔 개월 정도 지금 알바를 현재 하고 있어요. 제가 두 타임 정도는 제가 다 맡아서 해요. 요즘에는 아버지랑 말도 많이 하는 편이고, 예, 잘 지내고 있어요.
학교에 딱 이렇게 갇혀있는 그 시스템에 있다가 애들이 뭔가 하라고 딱 풀어놓으니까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잠자고 뭐 한다고 한 삼, 사 개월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시간을 지내야 되는구나 그랬어요. 근데 얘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정말 간절했구나. 진짜 얘가 뭔가를 자기도 좀 찾고 싶고 해보고 싶었구나. 근데 그것들을 할 수 있는 거리를 계속 주니까 자꾸 하는구나. 어, 나보다 훨씬 낫다. <laughs> 네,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좀 돌아다니는 걸 좋아해서 동아리 활동을 많이 했어요. 그걸 하면서 애들이랑도 많이 친해지고, 그때 제가 스물두 명을 모았었어요. 한 사에서 오 주 정도를 제가 연습을 시켰어요. 사실 정말 힘들었어요. 아이들이 연습 시간에도 안 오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하기가 싫었는데 리더의 자리를 맡다 보니까 음, 그렇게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서 많이 리더의 그런 역량을 배웠던 것 같아요.
벤자민 인성영재학교의 학생들이 준비합니다.
준우승 받았습니다. 준우승이랑 상금도 같이 십만 원이나 받았어요. 뭔가 기운을 잘 탄 것 같아서 네, 좋았습니다.
워크숍에서 벤자민 기공을 열심히 배웠는데 그 기량을 어, 보여줄 어, 때가 없었는데 마침 용인시 국악기공 대회가 있어서 예, 출연하게 됐고요. 한 시간씩 모여서 예, 열심히 연습했어요.
원래 소극적인 성격이었던 제가 이렇게까지 많이 변화를 했었던 계기가 저는 보스법칙, 삼법칙에 선택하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 자리도 선택을 해서 올라올 수 있었던 거거든요. 이 학교를 제가 정말 어렵게 들어왔어요. 아버지도 반대를 계속 하시고, 네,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힘들게 들어왔는데 그것도 계속 어, 엄마가 그래도 든든하게 버텨주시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만큼 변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엄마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어요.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아낌없이 옆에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고 지지해주고 정말 그게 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스스로 홀로 서기 하는 시간이 계속 주어지고 본인이 하나씩 해나가면서 느끼고 하는데, 그런 것들 느끼고 하는 시간들을 부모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전에 같았으면 그냥 잘 먹이고 잘 입히고 그런 것 정도였다면 지금은 어 정말 네 뒤에 내가 있고 <laughs> 항상 곁에 엄마가 든든하게 지켜줄 거라는 그 믿음, 그게 좀 서로 보이지 않게 끈으로 잘 연결돼서 그게 큰 힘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선택할 수 있게 한 번만 기회 주면 아이는 알아서 잘 갈 거니까 그냥 믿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위안부 할머니 문제와 그다음에 독도 영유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독도, 독도에 대해서 우리나라와 일본이 지금 다툼을 하고 있는 지가 십일 년이 넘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정작 좀 많이 잊혀져가는 그런 분위기고, 일본은 계속 교과서에도 계속 실으려고 하고, 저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다시금 인식을 주기 위해서 이 독도 플래시몹을 시작하게 됐죠. 감사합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대통령 일단.
어, 지금 사람들이 같이 참여해주셔서 너무 즐거웠고 네, 다음에도 이런 공연을 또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라는 대학교에서 심리학과 교수님을 맡고 계시는 한정균 교수님이라는 교수님이 있어요. 제가 원래는 심리학에 관심이 전혀 없었어요. 근데 멘토님이랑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어, 이런 분야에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원체 고민 상담이나 다른 사람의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편이라서 어, 자연스럽게 심리학에 대해서 관심이 가더라고요. 교수님이 인턴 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고 해서 내년에 인턴 생활로 해가지고 심리학 쪽으로 인턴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좋았던 거는 벤자민 인성영재가 멘토 제도가 되어 있는 거, 아이가 또 이런 관심이 있어요라고 비치며 그런 멘토님하고 연결을 해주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어떻게 보면 그 진로에 맞춰서 아이를 보지 진가를 보려고는 안 하시는데, 여기는 벤자민은 그렇지 않잖아요. 정말 그 아이를 어떻게 성장을 시킬까를 계속 고민하시면서 멘토님도 연결해주고 계속 그런 것들을 일 년 동안 하시기 때문에 어떤 학교보다도 이런 사랑과 관심과 지지를 받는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어, 검정고시를 보고 그다음에 글로벌 사이버대학교를 들어가서 거기서 심리학과와 그다음에 공연기획과를 들어가서 이수를 하고, 방진우 일기 선배님이 중앙팀에서 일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중앙 워크숍에서도 이렇게 도와주고 하는 모습을 봤는데 저도 그런 일을 하고 싶은 거예요. 삼 기 모집과 사 기 모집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중앙팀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고이생들은 꼭 이 시간을 정말 거쳤으면 좋겠어요. 민근이를 보건대 늦지 않았고 어, 고이생이기 때문에 더 갈구함이 더 클 거라고 생각하고요. 대학교 두 번, 세 번 가거나 사회에서 계속 이 회사를 계속 전전긍긍하지 않고요. 조금 더 빠르게 내가 정말 내 안의 것을 잘 찾아서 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분명히 필요한데 고삼을 그런 시간으로 좀 보냈으면 좋겠어요.
음, 벤자민 학교란 저한테 다시 살 수 있게 해준 그런 은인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자살까지도 생각했던 사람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자존감이 낮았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여기에 들어오고 나서 저 자신도 많이 자존감이 높아지고 제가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 벤자민 학교가 정말 생명의 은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회를 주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끌어내주는 그런 학교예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의지, 의지만 가지고 오시면 정말 많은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